다윗이 특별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또 나 신목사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유가 어디 있을까? 이유는 하나님은요, 내가 말만 하면 다 들어주시기 때문이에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만 하면 하나님은 다 들어주셔요. 그래 여기 이렇게 말하잖아요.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하나님은 우리의 간절함에 귀를 기울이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니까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 안 하신 것이 하나도 없어요. 제가 하나님 앞에 이제까지 살면서 한 모든 것들이 다 응답되었어요. 내가 위기일 때도 하나님께서는 들어주셨거든요. 제가 처음 신학교에 왔을 때 오고 갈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이 앞에 이 산에 가서 잠을 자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그러면 갈 자리가 없으니까 하나님 앞에 뭘 달라고 그러겠어요? 집 달라 그러죠. 아니 집도 아니야, 방 달라 그러지. 아, 집은 너무 커. 방을 달라 그러죠. 하나님 방 하나만 주세요. 하나님 방 하나만 주세요. 하나님께서 열흘 만에 방을 주셨어요. 아무것도 없이 그냥 거기도 어디야? 서울서. 서울이면 눈만 감아도 코베 간다고 하는 그때였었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방을 주셔요. 또 이 성전을 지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아름다운 성전 꼭 짓게 해주세요. 근데 하나님 들어주셔서 이 성전이 지어졌어요. 이 성전 그때 당시 우리가 불광동에 있을 때 여기까지 오는데 절대로 이건 불가능한 거예요. 왜냐하면 불광동에서 여기가 여러분 이렇게 아름답게 칠 수 있는 거, 이건 도저히 불가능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빚도 하나도 없이 이렇게 잘 오늘까지 지탱되어지는 거 왠지 아세요? 기도의 응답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주셔, 들어주셔요. 그래서 성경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도 보면 믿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여러분 기도할 때 여러분 믿고 기도하지 안 믿고 기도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믿으니까 하나님 앞에 달라고 그러지 그냥 허공치는 기도 하는 거 아닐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주시옵소서. 그 사실 제가 강단에 엎드려서 제일 많이 쓰는 단어가 뭔지 아세요? 주시옵소서예요. 맨날 뭘 그렇게 달라고 그러는지. 주시, 주시옵소서도 주여 주시옵소서 이게 아니라 주시옵소서. 우리 다 마찬가지잖아요. 하나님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무개가 뭐가 필요해요? 주시옵소서. 아무개도 뭐가 필요해요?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늘 달라고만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달라는 거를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다윗도 우리도 하나님께 평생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늘 달라고 하는 거예요. 왜? 우리는 부족하니까. 부족하지 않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다 모든 것이 풍족한 것 같지요? 아니요. 어딘가 한 구석에는 구멍이 있어요. 부자도 구멍이 있고 가난한 사람도 구멍이 있어요. 그 구멍 채워달라는 거죠. 뭐 하나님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절에 보니까 우리 이 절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 기도하리로다. 다윗도 우리도 하나님께 평생을 기도하는 거예요. 다윗이 여러분 왕 노릇하면서 뭐 그렇게 시간이 넉넉하겠어요? 진짜 잠잘 시간도 없을 텐데. 그런데 다윗은 평생을 기도하리로다 라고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뭐라고? 평생 기도하겠다고. 그리스에 메테오라라고 하는 그런 언덕이 있어요. 그 언덕은 그냥 사방팔방이 그렇게 사람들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언덕이 아니에요. 바위 덩어리인데 큰 그 위에 집을 짓고 거기서 사람들이 살아요. 그런데 왜 거기서 살게 되었느냐? 당시에 기독교를 핍박할 때가 있었어요. 그 핍박할 때 저들이 간 데가 어디냐? 아무도 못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자리로 올라간 거예요. 거기서 집을 짓고 거기서 뭐 하느냐? 평생을 기도하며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는 밧줄이 아니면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밧줄을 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데 그 위에서 평생을 기도하는 거예요. 제가 가봤는데 그 거기서 기도하는 수도사들은 나이가 많잖아요. 그러면 서서 기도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 양쪽 팔이 걸리는 철봉대 같이 왜 이렇게 양쪽 자 그렇게 하는 철봉대 있잖아요. 그걸 여기 양쪽 팔에다 걸어. 그리고 기도하는 거예요. 왜? 서서 기도하니까 넘어지니까. 그러다가 진짜 평생 기도해요. 그런데 움직이지 않아. 그냥 양쪽에 걸려 있으니까 이게 넘어지질 않아요. 가보면 돌아가셨어. 어, 뭐 하다가? 기도하다가. 기도하다가 돌아가신. 그러니까 그들은 보면 평생을 기도만 하면서 사는 거예요. 평생을. 그 바위돌 꼭대기, 바위돌이 좀 커요. 어마어마하게 크죠. 그 꼭대기에서 기도만 하면서 사는 거예요. 평생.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진짜 평생을 기도하면서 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또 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 수 있는 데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그들은 오죽했으면 기도하다가 세상 떠나겠다고 양쪽에다 이렇게 걸고 거기서 기도해요. 그러면 이제 쓰러지질 않고 몸만 푹 떨어지는 거죠. 그러면 이제 데려다가 나중에 뒤에 처리를 하는데, 그들은 죽게 되었을 때도 기도했단 말이죠. 삼 절에 보니까 우리 삼 절도 읽어봅시다. 시작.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이들은 사망의 줄이 나를 둘렀다. 이게 뭐예요? 죽게 되었다는 거죠. 다윗은 여러 번 죽을 고비를 넘겨요. 그때도 하나님께 기도한 거예요. 스올의 고통, 지옥의 고통. 스올은 지옥을 상징하는 건데 지옥의 고통 가운데서 있을 때도, 그리고 슬픔을 만났을 때도 역시 그때도 기도한 거예요. 주의 이름으로 기도한 겁니다. 여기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라고 말씀하죠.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주의 이름으로. 그런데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가 기쁨이 충만하리라. 내가 구한 것이 이루어지니까 기쁨이 충만할 수밖에 더 있어요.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리하면 아버지께서 주시리라고 약속하고 계세요. 그런데 기도의 제목이 뭔가 봤더니 내 영혼을 구원하소서. 먼저 우리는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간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 삼서 이 절에서도 이런 말씀하시잖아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 영혼이 잘됨같이. 그러니까 죽게 된 것이 육신적인 죽음보다도 더 큰 죽음은 영적인 죽음이거든요. 영적으로 헤어나지 못하고 내 영혼이 정말 스올의 지옥 같은 어려움에 있을 때라도 우리는 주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기 때문에. 은혜는 뭐예요? 거저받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의 은혜 그러잖아요. 왜 은혜야? 거저받았으니까 은혜지요. 내가 사는 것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예요. 왜? 거저받았으니까 은혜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거저 주시기를 좋아한다는 얘기예요. 오 절에 보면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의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거저 주기를 좋아하셔요. 의로우셔요. 옳은 일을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의롭다는 말은 옳은, 옳은 일을 기뻐하는 거죠. 성경이 옳은 일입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사는 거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방법? 옳은 일 하는 거죠. 부모를 기쁘게 하는 거 보면 부모 말 잘 듣는 거잖아요. 아이들이. 부모가 기분 나쁘면 뭐예요? 쟨 도대체 왜 이미 말을 안 들어? 부모 말을 들어야 부, 부모가 기뻐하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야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성경의 말씀대로 옳은 일을 할 때예요. 말씀대로 살 때입니다. 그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셔요. 즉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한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그 진짜 배기 사랑이 뭐예요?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는 거였죠. 사랑은 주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우리에게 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당신의 몸을 십자가에 던져 주셨어요. 하나님은 왜 긍휼이 많으시기 때문에 그래요. 긍휼하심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불쌍히 여긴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한없이 우리를 죄와 사망 가운데 내버려두면 영원히 지옥 갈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차라리 내가 지옥 갈게. 그리고 당신이 스올의 맛, 지옥의 맛을 다 보신 거예요. 어디서? 십자가에서.
바로 이 은혜를 하나님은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은 순진한 자를 지켜주시는 거죠. 우리 육 절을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순진한 자가 뭐예요? 악하지 않은 자잖아요. 선한 자잖아요. 하나님은 이와 같이 악하지 않은 선한 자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즉 말씀대로 사는 자. 하나님의 말씀 이상도 선한 게 어디 있어요? 어떻게 우리를 지켜주실까요? 내가 어려울 때 그 어려움 속에서 나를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 보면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고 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내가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거죠. 기도하는 순간은 여러분 가장 선한 순간이에요. 기도하는 사람이 속에 악을 품고 기도하겠어요? 기도하는 사람이 뭐 원수 갚겠다고 하고 기도하겠어요? 아니에요. 기도하는 순간에만이라도 가장 순진한 시간이죠. 거짓 없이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을 향한. 그러니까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순전한 우리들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용사가 돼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처음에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평생 기도하리로다. 우리는 하나님의 용사가 돼야 돼요. 무슨 용사? 기도의 용사. 여러분들이요, 우리 대한민국에 용사가 오십만 명이야. 즉 싸울 수 있는 사람 오십만 명. 군인들이죠. 군인들이 용사잖아요. 여러분, 우리 교회의 용사가 바로 새벽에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기도의 용사예요. 여러분들이 나라를 지키는 용사예요. 뭐 다 하면 좋지만 기도원 때도 보면 이만 이천 명이 와. 모집을 하니까. 그런데 많아. 다 보내. 나중에 몇 명? 삼백 명. 기도원에 삼백 명의 용사. 그 기도원의 삼백 명 용사가 나라를 구해내잖아요.
우리도, 우리는 기드온의 용사가 아니라 기도의 용사가 되자는 거죠. 그래서 기도의 용사가 되면 나라를, 나를 지키고 내 가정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고 나라를 지키는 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키는 용사가 돼야 돼요. 기도로 지키는 거예요. 마귀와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기도의 싸움이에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원수 마귀의 세력이 한 길로 왔다가도 일곱 길로 쫓겨갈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말 지키는 용사, 첫째로 나를 지키고 내 가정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고 나라를 지키는 기도의 용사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여기 다윗은 하나님께서는 내게 귀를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기도하기를 쉬지 않고 평생을 기도하리라고 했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스올의 고통에서 건져주시고 환난과 슬픔에서도 건져주셨다고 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기도함을 통해서 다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하고 가장 좋을 때 하나님의 응답이 우리 가운데 은혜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우리가 나라를 지키고 가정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고 우리 자신을 지키는 기도의 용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오늘은 저녁부터 내일까지 특별 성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성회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도 많은 성도들이 같이 참석해서 은혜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가 날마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경제 이 체제가 절대로 무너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산사회주의 전체주의로 바꾸려고 하는 서로들의 도모가 철저하게 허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온 국민이 악한 자들의 간교한 계략을 간파하여서 단호히 배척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국가 지도자를 선출하는 국민의 주권을 행사하게 되는 날이 이제 점점 다가왔습니다.
정말 선하고 올바르고 진실한 사람이 선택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두 이 새벽마다 기도하는 하나님의 기도의 용사들입니다. 우리의 간구에 하나님 귀를 기울이시고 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여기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일천 번째 예물 드렸고 가족의 모든 건강을 위해 기도했으며 기도하며 드렸으며 구제헌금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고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의 이름 부르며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 각자가 가지고 나온 모든 문제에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